씨. 아, 족같다. 아, 족같다, 진짜. 아, 왜 못 이기는 거야? 참나, 집중해서 따자.
아.
뭘 자꾸 눈을 돌려요. 방송 채팅 보는 건데. 여러분이 자꾸 그런 말 하니까 나는 뭐 찔릴 것도 없는데 더 찔란다니까?
야, 뭐야. 서든 튕겼다. 또 생겼어?
아, 저 일부러 껐어.
아, 씨발, 진짜.
나 들어오는 동안 라면 먹으려고.
아, 병신이야? 라면 먹겠다고 그냥 나갔다고?
어.
와,
자, 주일 쳐보자.
진짜 안 들어오나? 야, 방송 확인해봐.
어, 하고 있어. 기다려봐.
진짜, 너는 꺼진 거 아니야?
아, 근데 팀보는 나갈
오바야.
근데 팀보는 delay로 꺼졌어.
이유가 없잖아.
일부러 나간 거야, 팀보는.
형 방송 보고 반응 보고 있어. 형 욕해.
<laughs> 개새끼.
<laughs> 아, 제 빼고 다 하겠는데 깝이다.
주일은 진짜, 어? 라면 때문에 나가면 사람이 아니야, 그요.
야, 천천히 하자, 주일ong 올 때까지.
쌍간폭.
아니야, 저 안 올 것 같은데, 진짜?
삐롱의 디귿자에 찌스나.
아, 존나 짜증나.
그냥 <laughs> 라면 먹으면서 미키 형 방송 보고 있어.
미친놈.
진짜 주입고 패스다. 대단하다, 형.
야, 뭐해, 빨리 들어와.
가자.
꺼져, 그럼.
또 가자.
<laughs> 인터넷이 끊겼대. 존나 웃겨.
아, 안 할래, 나도, 씨.
가자.
삐꾸폭 2기.
아니, 없.
바닥 있는데?
백창.
백창, 백창.
백창.
미키 들어와.
아, 쓰나요.
안 해?
아.
야, 내가
삐꾸에 다 나왔어.
개필해, 펠로우.
두 대 박았어, 두 대.
1번 사기라고 사기라고.
촌노가 피백.
아, 씨발놈.
권총 삐 못하게 하는 게.
아, 쇼 좀 봐줘. 패스 필.
야, 삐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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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꾸.
나 총괄, 나 총괄.
아야,
기도할게. 버려, 이럴 것 같아.
방풀, 씨발.
안 돼.
와, 씨발, 방풀.
이거 미키가 존나 잘한 게, 원래 2분 5초 컷이잖아, 레드 때. 밥 먹느냐, 아니, 밥 먹느냐고, 일부러 계속 먹느냐고, 2분 5초 컷 안 당해서 레드 때 존나 했던 것 같아.
그니까 아니.
인정하지? 그냥 계속 밥 먹었으면 좋겠어.
야, 미키 아니 뭐 먹으니까 잘하는데?
하나 더 있을걸요?
아까 필!
야, A 하나에.
월 샷.
디귿자, 디귿자. 가로등 쪽, 가로등 쪽.
어, 그래?
와서 디귿자였어. 어딘지까지 몰라, 이제.
디귿자 오른쪽.
아, 잘 먹었다.
뭐가 멋있지? 존나 멋없어, 안녕히 가세요.
야, 저분 누구야?
<laughs> 안 누르면 최소 팬텀이, 추천 안 누르면 최소 피부 을사됩니다. 2년 안에. 피부는 평생 갑니다.